연합뉴스에 따르면 국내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지속하면서 이십사일에도 전국 곳곳에서 확진자가 속출했다. 방역당국과 서울시 등 각 지방자치단체에 따르면 이날 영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전국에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신규 확진자는 총 천이백삼십사 명으로 집계됐다. 전날 같은 시간에 집계된 천삼백십사 명보다 여든 명 적다. 그러나 이는 지난주 토요일 십칠일 오후 여섯 시 중간 집계 천육십일 명보다는 백칠십삼 명 많은 것이어서 확산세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다. 오후 여섯 시 기준 확진자는 이달 육일 천육십 명, 처음 천 명대로 올라선 이후 일별로 천십 명 천삼십구 명에서 천오십 명 구백이십이 명에서 구백이십일 명 구백삼 명에서 천이백팔십팔 명 천이백육십삼 명에서 천백구십이 명 천백사십삼 명에서 천육십일 명 천사십이 명에서 구백팔십칠 명에서 천사백사십이 명 천이백팔십칠 명에서 천삼백사십이 명 천삼백십사 명 천이백삼십사 명을 나타냈다. 이날 확진자가 나온 지역을 보면 수도권이 칠백팔십오 명, 육십삼 점 육 퍼센트, 비수도권이 사백사십구 명, 삼십육 점 사 퍼센트이다. 시도별 확진자 수는 서울 사백십 명, 경기 삼백 명, 부산 백칠 명, 경남 구십구 명, 인천 칠십오 명, 대구 오십칠 명, 충남 마흔두 명, 충북 스물일곱 명, 대전 스물여섯 명, 경북 스물다섯 명, 강원 스물세 명, 전남 열여섯 명, 광주, 제주 각 열 명, 울산 네 명, 전북 세 명이다. 세종을 제외한 열여섯 개의 시도에서 확진자가 나왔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전날 지역별 확진자는 서울 사백육십오 명, 부산 백십육 명, 대구 오십이 명, 인천 여든네 명, 광주 아홉 명, 대전 예순여덟 명, 울산 열아홉 명, 세종 여섯 명, 경기 사백육십오 명, 강원 마흔여섯 명, 충북 서른한 명, 충남 서른아홉 명, 전북 마흔두 명, 전남 스무 명, 경북 스물한 명, 경남 백열두 명, 제주 열다섯 명, 검역 열아홉 명 등이었다.
집계를 마감하는 자정까지 아직 시간이 남은 만큼 이십오일 영 시 기준으로 발표될 신규 확진자 수는 이보다 더 늘어나 천오백 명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 전날에는 오후 여섯 시 이후 삼백십오 명 늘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시작된 사 차 대유행의 불씨는 최근 비수도권 곳곳으로 번지고 있다. 하루 확진자 수는 지난 칠 일 천이백십이 명부터 십팔 일 연속 네 자릿수를 이어갔으며 이십오 일로 십구 일째가 된다. 최근 일 주간 칠 점 일팔 발생한 신규 확진자만 보면 일별로 천사백오십사 명에서 천이백오십일 명, 천이백칠십팔 명에서 천칠백팔십일 명, 천팔백사십이 명에서 천육백삼십 명, 천육백이십구 명을 나타내며 천이백, 천팔백 명대를 오르내렸다. 주요 신규 집단 감염 사례를 보면 수도권의 경우 서울 중랑구의 한 어린이집과 관련해 종사자와 원아, 가족 등 총 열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경기 파주시의 어린이집 두 번째 사례과 평택시 소재 유치원에서도 종사자와 원아를 중심으로 각각 열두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 비수도권에서는 각종 모임, 직장, 대학병원, 목욕탕, 피씨방, 노래연습장, 리조트, 유흥시설 등을 중심으로 새로운 집단 발병 사례가 잇따랐다. 충남 금산군의 한 제조업장에서는 이달 이십일일 이후 종사자와 가족 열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고 부산 동구 목욕탕에서는 이용자 열네 명, 종사자 두 명, 가족과 기타 접촉자 세 명 등 총 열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 또 강원 홍천 소재 리조트 두 번째 사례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해 현재까지 종사자 열다섯 명과 기타 접촉자 세 명 등 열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김명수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